미니어처입니다. 오늘은요, 인스턴트 식품 삼 분 카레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앞샷, 뒷샷, 두께샷, 속샷. 네, 구성품은 먼저 그릇, 국물, 밥, 야채가 있고요. 네, 개인 준비물은 섞을판, 섞을 것이고요. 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릇을 꺼내줍니다. 네, 이렇게 꺼냈고요. 네, 그리고 밥을 꺼내서 여기다가 적당히 띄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쑤시개로 이제 밥알을 표현해줍니다. 네, 표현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표현을 해주고 왔고요. 이제 네, 국물을 할 건데 이제 국물을 뜯어줍시다. 네, 이렇게 구성품은 레진 주제 경화제, 이거 물감이고요. 이제 이걸 제가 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했으면 이거 두 개를 혼합해 주시고 이제 세 개를 맞춰줍니다. 맞추고 올게요, 이것도. 네, 이렇게 다 해주고 왔고요. 이제 야채를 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부었고요. 이제 이걸 저어주세요. 저 이제 여기다 담아주고 올게요. 네, 이제 이렇게 담아왔고요. 이상으로 삼 분 카레 마치기, 만지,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